안녕하세요. 티치마미입니다. 오늘은 오리엔탈 드레싱을 만들겠습니다. 재료를 준비해주세요. 만능 간장으로 만든 양파장아찌입니다. 영상이 올려져 있으니 참고하세요. 장아찌 간장으로 오리엔탈 드레싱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장아찌 간장 100ml, 남은 양파장아찌 조금, 참기름 50ml, 올리브유 50ml, 레몬 반개, 청양고추 1개, 으깬 통깨 조금. 예쁜 통에 넣어서 냉장고에 보관하고 양이 많으면 많이 만들어서 선물하기 좋습니다. 오리엔탈 드레싱을 곁들일 채소 샐러드를 만들겠습니다. 집에 있는 채소들을 송송 썰어서 얼음물에 담갔다 건지면 신선합니다. 샐러드에 넣을 삼겹살을 굽습니다. 삼겹살 2줄. 오리엔탈 드레싱을 부으면 완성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구독, 댓글 눌러주세요. 안녕.